뭔가 안정이 되는 달이야, 이 달은. 사사고 또 있어. 조심하셔야 돼. 조상에서 고생했다고 등짝을 따독따독 해주는 달이 10월 달이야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별상장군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찍을 컨텐츠 10월달 띠별 운세인데요. 그 중에서 말띠입니다.
말띠.
네.
36대죠. 힘들었나? 속이 천불이 났나? 상반기 운에는 있잖아요. 될 듯 될 듯 안 됐다. 뭐가? 돈도 고민이었고 집안에도 고민이었고 내 앉은 자리 일자리도 힘들었고 뭐 어디 열어보니까는 다 좋다 하던데 왜 이렇게 힘들었노? 왜 이렇게 희망 고문 많이 했다. 자, 10월달에 당도하고 8월 대보름이 지났으니까는 10월달 당도하죠. 그죠? 10월달에 딱 당도하잖아. 그죠? 8월 대보름만 지나봐. 추석이 지나가야 돼. 추석 세고 나면은 자리 이동하려고 생각했어요. 이동하세요. 이사하려고 생각했어요. 이사해요. 어? 직장에 위태위태했는데 아, 미치겠네. 마음 안정 잡아. 제자리에 주저앉는다고. 어? 뭔가 안정이 되는 달이야, 이 달은. 지금처럼만 내 마음이 안정되고 푸근해지면 아, 내 살 수 있을 것 같다. 이 기운 내년 기운까지 이어져요. 그러니까 고생 많이 했다, 애썼다. 10월달부터 다시 새로운 인생 살아보자는 얘기가 나와. 새로운 인생 산다 소리가 나와. 어? 걱정 안 해도 돼. 금전 걱정 안 해도 되고, 집안에 소리 났던 것도 잠이 자고, 자식이 애끓는 것도 잠자고, 내 뭐 일하는 거에, 일터에, 직장에, 상업에, 사업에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 재를 잡아가. 여기서 지금 있잖아, 3월 달에 뭔가 영업을 새로 시작했는데 와 미치겠습니다 했던 사람들 이제 터에서 조금 안착을 해가지고 나를 좀 도와주는 기운이 들어와. 애썼어요. 이 기운 잡는다고 고생했어요. 이제 10월 달부터는 이제 문 열려요. 괜찮아. 고생 안 하셔도 돼. 괜찮아. 자, 48 되죠. 차사고 있습니다.
차사고 아니면 시비수가 있어요. 돈 나가. 요 앞달에도 사고가 났다. 그것 때문에라도 있잖아. 뭐 돈이 좀 나가야 돼. 사사고 또 있어. 조심하셔야 돼. 근데 하나 돈이 새고 나면은 하나 돈 들어올 일이 생겨. 9월달에 차 사고 나서 돈 나갔나? 10월달에 초에 또 사고가 나고 또 이것 때문에 골치 아팠나? 하나 돈이 나가고 나면 돈이 들어와. 나가는 게 있으면 들어오는 게 있다고 그랬어. 올해 이 기운을 잘 못 받은 사람은요, 9수가 좀 편안하게 넘어가요. 9수에 두들겨 맞았거든. 미리 두들겨 맞았거든. 2월 된다는 소리는 들어봐도 앞땡기 두들겨 맞는 건 처음 들어보지. 돼야 될 운이 안 됐으니까 거꾸로 물구나무 썼잖아. 그럼 뭐 내년에는 안 좋아야 되잖아, 그지? 물구나무 썼으니까 어떻게 돼? 안 좋은 운은 다시 좋게 바뀌어. 9수에서 무조건 다 안 좋은 건 아니야. 그러니까 말띠들이 생각을 먹고 뛰댕이 뛰어 바쁘기는 더럽게 바쁘고 분주하다. 돈 안 되게 바쁘다. 근데 10월 달에는 나가는 게 있었으면 들어오는 것이 있다. 자, 소중에 돈 나갔나? 연말이 다 돼가잖아. 정산해갖고 다시 받자. 10월 달부터 받아들이는 기운이야. 뭐 신랑이 잘 돼도 잘 되고, 내가 잘 돼도 잘 되고, 생각지 않게 돈 들어오는 일이 좀 많아. 이 기운을 바꿔보자고. 한번 10월달 한번 기대해보세요. 나간 게 있다면 들어오는 것이 있다. 이게 팩트야. 한 번 안 좋은 일에 뒤에는 좋은 일이 웃을 일이 있다 그랬어. 너무 힘들어하지 마셔. 60대죠. 66년생. 돈이 전부가 아닌데 이 돈이 전부인 거는 맞아. 이게 활력소야. 근데 찬바람이 살랑 불 때 추울 때 제사가 들으신 분들은 조상이 돌봐줘요. 생각지도 못한 돈이 들어와. 그 뭐겠노? 빌려주고 돈 못 받은 거겠지. 어? 아이고, 마 날라갔다. 마 나는 돈만 주면 다 뛰더라. 씨발 모르겠다. 포기했지, 그자? 찬바람 살랑해봐. 들어올 금전이 있어. 몇 월달? 3월, 7월달에 태어난 사람. 여름에 태어난 사람, 좀 조금 따뜻할 때 태어난 사람. 찬바람 살랑 해봐. 내 받을 돈이 있어. 돈 들을 돈이 있다고. 잊어붙다고 생각했는데 돈 들어오면 좋지 뭐. 내 줄 것도 아니다 이가, 그제? 맞죠? 근데 건강운에는 조금 소리가 났었는데 이제는 조금 건강은 좀 찾아가고 마음적인 여유도 좀 찾아가고 조상의 기운이 많이 깃들고 조상에서 고생했다고 등짝을 따독따독 해주는 달이 10월 달이야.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돈 뭐 주겠다 아니면은 지나가다가 만나가지고 돈 받을 놈을 이자 붙는데 연락이 안 됐는데 우연찮게 길바닥 가다가 만나든지 연락이 오든지 해가지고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좀 들어와.
빌려준 돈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.
선생님, 만약에 3월달, 7월달생 말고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도 돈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잖아요.
그치.
그런 거는 비방을 하면 받을 수 있는 뭐 확률이나 이런 게 좀 있나요?
있긴 있지. 많지. 비방은 너무나 많지.
선생님한테 일단 연락을 하면 되네요.
그런 골치 아픈 연락하지 마라. 돈은 지 사주에 두들기 맞으란 돈을 뭐 법적으로 걸렸다. 예를 들어. 법적으로 걸려가지고 법이 많이 꼬여가 있고 좀 세상에서는 꼬여있다. 어? 근데 이걸 해결을 잘 봐야 되는데 법하고 관련됐다 그러면 내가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다. 근데 인간 사이에 돈 띈 거는 그거는 이미 내 거 뜯어먹고 가란 거기 때문에 뜯어먹고 가라 했는데 있잖아. 아, 내가 할아버지한테 빌어가지고 뜯어먹고 가란 거 받아줄게. 거짓말이다 그거.
법적으로 혹시 문제가 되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설연화 선생님께서 어떻게든 해결해 주신다고 합니다. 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